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십니까? RNJIYA입니다. 오늘은 아주 가벼운, 그러나 중요도에서는 결코 가볍지 않은 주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자궁경부암 백신. 저는 병원에서 많은 환자를 보다 보니까 초경 나이를 지난 여성이라면 무조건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남성도 맞을 수 있다면 맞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이죠. 자궁경부암 백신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왜 백신을 맞아야 하는지 이유를 먼저 자세히 알아야겠죠. 왜 백신인가에 대해 궁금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력을 키우기 위해 맞는 것이 백신인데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따로 있는 것인가? 하는 궁금증으로 연결이 되죠. 맞습니다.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위험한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그것도 백칠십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최근에는 이백 종이 넘는다고 하고 그 중에 고위험군 바이러스도 따로 있죠. 에이치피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Human papilloma virus인데 인유두종바이러스, 즉 사람에게 사마귀 비슷한 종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것이 자궁경부암과 관련된 것이라서 자궁경부암 바이러스로 알려져 있지만 여성뿐만이 아니라 남녀노소, 인체 전반에 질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입니다. 앞에서 백칠십여 가지 종류의 에이치피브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분들은 성접촉에 의해서만 에이치피브이가 옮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약 사십여 가지가 성접촉으로 감염되어 질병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성경험이 전혀 없는 여성에게서도 에이치피브이에 감염된 사례도 연구 결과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감염 경로가 백 퍼센트 밝혀지지 않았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다행히 많은 에이치피브이가 질병을 일으키지 않고 구십 퍼센트 넘게는 이 년 이내에 자연적으로 사라진다고 합니다. 일부가 질병을 일으키고 취약한 여성에게는 암까지 진행하게 되는 것이죠. 십육, 십팔형이 전 세계 자궁경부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에서 발견이 된다고 하고 육형과 십일형은 생식기와 후두 같은 곳에 콘딜로마 같은 사마귀가 발생하는 원인이 된다고 하죠. 전체 자궁경부암의 약 구십구 퍼센트가 HPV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된다고 하는데 이는 어마어마한 수치죠. 그러니 당연히 백신을 맞아야 하겠죠. 피부나 발바닥, 손과 같은 곳에서도 이 에이치피브이가 사마귀를 생성한다고 하는데 지금은 자궁경부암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이니까 생식기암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암 발생의 가장 위험도 높은 에이치피브이는 십육, 십팔, 삼십일, 삼십삼, 삼십구, 사십오, 오십일, 오십이, 오십육, 오십팔, 오십구, 육십팔, 육십구, 칠십삼, 팔십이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는 십육, 십팔, 삼십일, 사십오형의 감염률이 가장 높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십육, 오십이, 오십팔, 십팔형 순으로 유병률이 높다고 조사된 바 있다고 해요. HPV 번호는 자궁경부암 검사를 하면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십육형이 양성이면 네 명 중 한 명이, 십팔형이 양성이면 아홉 명 중 한 명, 나머지 고위험군 에이치피브이가 양성이면 열아홉 명 중 한 명이 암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속도의 차이는 다르겠고요. 산부인과에서 정기적으로 자궁경부암 검사를 시행해야 한다고 권고하죠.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면 팝스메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주 얇은 면봉이나 부드러운 솔같이 생긴 것으로 자궁경부를 문지르거나 조직을 자궁경부에서 아주 작게 떼어내서 유리 슬라이드에 묻혀서 현미경으로 세포의 모양을 보고 세포의 모양이 정상인지 변이를 일으켰는지 이미 암의 모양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때 바이러스 검사도 같이 진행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만약 세포 변이가 일어났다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의 짧은 시간 내로 재검사가 이루어져야 하고, 만약 암으로 진행이 되었다면 시술이나 수술, 약물 치료를 받아야 하죠. 이미 세포 변이가 진행되었다면 지속적인 검사와 치료로 많은 신체적, 정신적인 고통이 따를 테니 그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궁경부암 백신을 맞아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백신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궁경부암 백신으로 많이 불리는 인유두종바이러스 백신에 이가, 사가, 구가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이가는 십육, 십팔형을 예방하고 사가는 육, 십일, 십육, 십팔형을 예방하고요. 구가는 육, 십일, 십육, 십팔, 삼십일, 삼십삼, 사십오, 오십이, 오십팔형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즉, 이가는 두 개의 에이치피브이를 예방하고 사가는 네 개, 구가는 아홉 개의 에이치피브이를 예방하는 것이죠. 제가 앞에서 우리나라 여성의 경우 십육, 오십이, 오십팔, 십팔형 순으로 유병률이 높다고 조사된 바 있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당연히 오십이, 오십팔형까지 예방할 수 있는 구가를 맞아야 하는 것이 맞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이가, 사가, 구가 중 어떤 것을 맞을지 고민하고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 이유로 가격적인 문제가 있을 거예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백신은 가다실과 서바릭스가 있는데요. 서바릭스가 이가이고 가다실은 사가, 구가가 있습니다. 문제는 구가의 가격이 비싸다는 것이죠. 이것도 병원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른데요. 가다실과 서바릭스 모두 삼 회 접종을 하는데 심평원 조사 결과 서바릭스는 삼 회 접종 가격이 약 십육만 오천 원에서 최대 오십사만 원까지 받는다고 하고요. 이유는 병원의 재량으로 표준 가격에서 삼 회 모두 결제 시 할인 혜택을 주거나 추가 검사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가다실 사가는 삼 회 접종 기준으로 최소 십팔만 육천 원에서 최대 팔십팔만 오천 원까지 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가격 차이가 좀 심하죠? 가다실 구가는 더합니다. 이 역시 삼 회 접종 기준으로 삼십이만 삼천 원에서 구십이만 원까지 하는 곳도 있었죠. 이렇게 가격의 문제도 있고 과거에는 가다실과 서바릭스의 예방 효과 차이를 알기 어려웠었죠. 사실 자궁경부암과 HPV의 관계가 밝혀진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독일의 바이러스 학자인 하랄트 추어 하우젠 박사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HPV를 세계 최초로 발견했다고 하죠. 백신이 만들어진 지는 약 이십 년이고 본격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이천육 년이라고 하니까 역사가 매우 짧죠. 그래서 둘 중 하나를 랜덤으로 선택으로 접종했었는데 십이 년의 추적 관찰한 결과 가다실과 서바릭스 각각 구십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의 예방 효과가 확인되었기 때문에 효과가 비슷하다면 개인적으로 가다실을 맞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이천십육 년부터 만 십이 세에서 십삼 세 여아에게 어린이 국가 예방접종 지원 사업을 이용하면 무료로 백신을 맞을 수가 있게 되었죠. 단 서바릭스와 가다실 사가만 가능하죠. 그것도 이 차까지만요. 어차피 접종해줄 거 그냥 가다실 구가를 접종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꼭 비싼 거는 돈 내고 맞아야 한다는 함정. 여하튼 서바릭스든 가다실이든 원래 육 개월에 걸쳐 삼 회 접종을 하는데 이 회와 삼 회 사이에는 접종 효과의 차이가 없다고 이천십육 년에 발표를 했죠. 그런데 아직은 권고사항이 삼 회니까 그에 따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백신이 그러하듯이 상박에 근육주사로 맞게 되죠. 접종 권고는 구 세에서 이십육 세로 되어 있는데 사십 세가 넘은 분들도 간혹 문의를 합니다. 나이가 많아도 맞는 게 맞느냐고요.
최근 학회에서 사십 대 이상의 여성에게도 접종을 권장하고 가다실 국가의 경우 에프디에이에서는 접종 연령을 구 세에서 사십오 세로 하고 있습니다. 가다실이 이천육 년에 에프디에이 승인이 됐고 서바릭스는 이천구 년에 승인이 됐기 때문에 아직 이십 년도 안 된 연구 결과로 접종 연령을 확답하기에는 아직 이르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성생활이 다양한 연령층으로 점점 개방적이고 HPV 중에 이십 년 이상 느리게 세포를 변형시키는 것도 있으니까 백신을 맞는 것이 향후의 HPV 관련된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성도 맞아야 하느냐는 질문도 많죠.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구강인두암, 항문 상피내 종양, 항문암, 생식기 사마귀를 일으킨다고 하는 연구 결과와 그 이외의 연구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남성도 에이치피브이에 감염되어 질병이 발생할 수 있고 바이러스 전파 역할도 할 수 있으니 남자도 맞는 게 좋겠죠. 다만 남성에게는 잘 발생하지 않는 생식기 암이라는 점과 백신 가격이 고가이기 때문에 실효성의 문제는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대한감염학회는 동성애자에게 접종을 권고하고 있다고 하네요. RNJIYA도 백신을 맞았냐고요? 당연히 맞았죠. 아주 아주 오래전에요. 혹시 몰라서 최근에 검진을 받으면서 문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십몇 년 전에 백신을 맞았는데 백신 유지 기간이 소문으로는 십 년으로 들었는데 다시 맞는 게 좋겠느냐고요. 그런데 그렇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또 모르죠. 앞으로 연구 결과에 따라 또 맞으라고 할 수도요. 간단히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또 이렇게 길어졌네요. 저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RNJIYATV 오늘 하루도 무사히.